아니, 숟가락이야 이게? 숟가락이야. 지금 육 킬 삼 대 사 어시 하고 있는 게 숟가락이야. 말해봐. 대답해. 대답. 대답해!
젓가락.
젓가락 아닙니다. 드레이븐 다시 살아난 거 맞습니다. 보여드릴게요. Fucking look at me please. 오케이? 잘 보세요. 코뚱이 드레이븐 템트리 기대된다. 기대하세요. 저도 지금 어, 라이브가 떨립니다 라고 할 뻔. 어, 지금 드레이븐이 좋아졌어요. 다시. 자, 형 스킨 추천 메카삼국 사세요. 메카삼국은 후회 안 해. 어, 위험해. 오, 왜 잘 맞추냐? 어, 안 맞아. 어, 이 패턴 분석한 진. 어림없죠. 근육량 그런 거 신경 안 써가지고 잘 몰라요. 그냥 재지도 않고. 솔직히 그거에 근육량 높으면 뭐해. 무게를 못 드는데 라고 말함. 그런 거에 의지하지 말고 자신의 그, 자신의 힘을 믿으세요 라고 말함. 드레이븐이랑 잘 어울리는 서포터 레오나, 쓰레쉬, 노틸러스. 공격적인 것도 좋고 다 좋아요 그냥. 형이랑 결혼하려면? <laughs> 아니 남자, 남자는 결혼 안 됩니다. <laughs> 씨벌. 아니 그걸 왜 가? 나이스, 나이스가 맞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보다 못하네. 개소리마. 너보단 잘해. 그 니들이 일 대일 신청하는 거 솔직히 가소롭긴 해. 어.
형 이 말은 꼭 하고 싶었어. 형 잘생겼어. 형도 자기 스스로 잘생긴 거 알고 있지?
어, 나도 조금 솔직히, 어, 천원 일단 고맙다. 나도 조금, 어, 음, 어, 여기까지만 할게. 어, 여기까지만 하면 알아들은 걸로 할게요. 어, 음. 지랄하네? 오, 오호, 그건 좀 아닌데. 이 새끼들이 그, 어? 어렸을 때부터 그, 어? 그 막 삐쩍 마른 사람이 뭐 그 잘생겼다는데 원래 덩치 큰 사람들이 더 그 잘생겨 보이는 법이야. 어? 형 태극 가서 성전환 할 건데 여자 되면 결혼 좀. 미친 새끼인가? 어, 두번째 모사 월식 갑니다. 일단 첫 템. 형 양상국 닮았으면 뭐야, 쟤. 재현아 오늘 나가고 싶은 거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결혼해줘. 결혼은 안 돼. 왜 자꾸 나랑 결혼하려 그래? 코토야 너 몸 그래서 과팅 못하는 거야. 과팅 내가 안 가는 거야. 헬스 하려고. 오해하지 마. 씨. 내가 안 가는 거야 과팅을. 아, 좆됐다. 어, 깜짝 아니야. <laughs> 지나가겠습니다. 어. 뭐야 저기 모르가나. 어. <laughs> 모르가나 깜짝 놀랐네. 어, 깜짝 놀랐어. 음, 이게 무빙이죠? <laughs> 음, 그래. <laughs> 쉬워, 쉬워. 어. 설마 다이브는 아니겠지? 어. 불사, 불사를 왜 해?
코뚱이가 잘생겼다고 하긴 좀 그런데 못생긴 건 절대 아니지.
못생긴 건 아니고 좀 잘생긴 것도 아닌데 조금 훈남상? 훈남상이라고 할 수도 있지. 어, 아닌가? 채팅 잘 읽으면서 씨에스 잘 먹으시네요. 감사합니다. 공주민정님. 뭘 훈남이야. 훈남 정도는 아니다 솔직히. 야뚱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래 나도 사랑한다. 어. 아 이거 싸가지 없는 프리징 하는 거 봐. 어. 게임에 집중 좀 하세요. 게임에 집중하고 씨에스 칠십 개 먹은 사람입니다. 라고 할 뻔. 상대편보다 이렇게 채팅 읽으면서 먹어도 씨에스 잘 먹습니다. 억울하게 못생겼다고? 어, 그건 아니죠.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따분해서 들어왔는데 버즈 노트북 연결인지 모르고 폰으로 켜다가 그라하하에 다 쳐다보네.
<laughs>
참한데 좋았다 한만 해줘.
어, 그래. 어. 좋았다. 어, 오백 원 고맙다. 어. <laughs> 형 머리 잘 어울린다고. 씨. 그래, 고맙다. 욕은 하지 말고 어린 놈의 새끼야. 나 너보다 형인데 그 막대해도 되겠니? 이런 싸가지 없는 피덩이가. 어. 나보다 나이 많으면 훈수 둬도 되냐? 저를 이기셔야지 훈수 둘 수 있습니다. <laughs> 코뚱이 서른두 살? <laughs> 아니, 앞으로 이제 훈수 둘 사람 롤 티어 투게더에다가 올려. 그러면 내가 어, 씨, 티어 좀 높으신데 하면서 훈수 받아들일게. 근데 쓰레기 같은 티어로 훈수 둔다? 바로 그냥 밤, 밤꽃주먹, 아, 밤꽃주먹? 밤주먹, 어, 밤꽃주먹, 어, 실수 말했습니다. 밤꽃주먹이 아니라 밤주먹이요. 어, 잘못 말했고, 음. <laughs> 아, 잘못 말했어요. <laughs> 잘못, 잘못 말했어요. 아, 잘못 말했어요. <laughs> 아, 씨. 잘못 말했어요. 뭐 발정 나셨나요? 아니, 아니, 지금 밤주먹을 헷갈려서 밤꽃주먹이라고 했어요. 아, 슈발. 그 말 더럽게 많네.
아군이
음.
나도 금
<laughs> 주먹에서 냄새가 나. <laughs> 아니, 이거 와줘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기다려봐. 이거 다이브 해야 되거든? 아!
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아! 살려, 살려줘! 아! 이 새끼 궁이 왜 있어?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행. 야뚱이 형 드분 어깨 살렸어. 이거 이제 이 템에서 칼, 피피 칼날 가면 돼요. 이 다음 템이 피피 칼날 갑니다. 피피 칼날. 피피 칼날 가고 요우무, 요우무 간 다음에 징수의 검 갑니다. 징수의 검. 징수의 검 아니면 이 그 방간템 있거든? 그거 있거든? 그 뭐냐, 그, 그 분쇄기. 그, 그거 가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어, 룬은 그대로 갑니다. 자, 블루 먹었습니다. 어, 형 몇 분 하래? 사 분 하랍니다. 아니, 그거 할아버지, 아, 진짜. 할아버지 미치셨나. 형. 가자. 자, 헤카림 저거 먹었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블루 냅뒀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학살
아, 잡아줘, 형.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적을
에붐. 나이스. 아니, 뭐해? 안 아파. 어차피 안 아파. 내가 맞아줄게. 나 피해 파괴. 뭐해? 쏴. 아, 헤카림 오면 죽이면 되잖아. 왜 쪼는데? 어, 존나 세! 야, 헤카림 누가 키웠어? 야, 말도 안 되는 딜인데, 저거? 아, 내가 키웠다고? 아니, 왜 내가 키웠는데? 이거 피업 되냐? 아, 이거 업, 너 됐네, 이거. 나 안 키웠어. 야, 헤카림 십 킬 일 대신데? 야, 이 새끼 죽여. 얘 죽여.
제압
야, 달콤하대요? <laughs> 어, 싸가지 없는 조랑말 자식. 어, 그래. 그 너무 까불었죠?
제압되었습니다.
들어가시고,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가자. 어, 들어가자. 어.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칼리 그냥 궁으로 이렇게 끊으면 됩니다. 쉽게 그냥 짜. 오케이? 어, 그래. 궁을 이거 일단은 이건 예상은 하고 있어야 돼, 일부러. 아니, 이건 예상을 하고 있어야 돼. 내가 끊을지 안 끊을지 모르는데 예상은 하고 있어야 돼. 왜냐? 아칼리 궁이 날라오니까.
아니, 숟가락이야, 이게? 숟가락이야. 지금 육 킬 삼 대 사 어시 하고 있는 게 숟가락이야. 말해봐. 대답해. 대답. 대답해!
젓가락.
젓가락 아닙니다. 숟가락 살인마 아닙니다. 냄새 나농? 전설의 똥맨 나갈래? 라고 할 뻔? <laughs> 어, 그래. 어. <laughs> 라고 할 빼는 어쩔 수 없지. <laughs> 아, 좀만 기다려봐, 얘들아.
군대 가면 코파락 니은 키키윽.
아니죠? 어, 야, 얘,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이 자식아. 뭐야, 얘. 왜, 뭐, 왜 그러는 거야, 얘?
전장의 지배자 당했습니다.
안 아파. 그냥 bottom 밀면 되잖아. 여기, 여기 밀자. 이거 하나는 부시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코뚱아, 레드 먹어라. 알겠다. 어. 프리시즌 템 아이콘 하나도 모르겠는데 지금 신화템 뭐 한 거예요? 월식 같습니다. 월식. 여기다가 징수의 검 가면 됩니다.
로 육천삼백육십이 부검조묘 오백 원씩 쓰느라 만원이 없어요.
어...
죄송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라! 들어가라! 음, 드레이븐 다시 살아났어요. 드레이븐 다시 부활했습니다. 이거 왜 못 가는데, 이거? 아, 이거 하나밖에 못 가는구나. 이러면,
유튜브에서 드레이븐 하이라이트 틀어놓고 자기가 하는 척하네 크크.
아, <laughs> 아니, 이건 제 실력이죠. 어, 그래, 호박승 펭귄 반갑다. 음. 힘으로 억지로 살려 그러네. 아니, 뭘 힘으로 억지로 사. 그럼 이렇게 치명타에다가 그 방관 딱 해가지고 다 뚫어버리거든?
아, 근데 아칼리한테만 원콤 안 나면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자, 다음. 존나 세지. 지금 그냥 내가 템트리 그냥 부활시켰어, 그냥. 드레이븐 그냥 살려버렸어, 내가. 그냥 관짝에 있는 거 내가 대가리 그 관짝 그 부신 다음에 심장에다가 주먹질 몇 번 한 다음에 다시 살려냈어, 그냥. 아니, 앞으로 드레이븐 유저들은 다 내 템트리를 쓰게 될 거야, 진짜로. 내가 장담할게. 드레이븐 진짜 내 템트리 다 쓰게 될 거야, 이거는 진짜로. 이 제, 이 저작권은 저한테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더블 킬. quadra kill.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남은
끝. 봤죠?
승리.
음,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음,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십일월 십구일 날. 야, 나 진짜 완전히 살렸어, 그냥. 아, 아, 편집자님 이거 그냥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드레이븐 살, 살렸습니다. 어. 형 마스터 삼 대 육백십칠은 원딜러의 템트리. 생방으로 봤으니까 유튜브 남바. 어허, 한 번 더 보세요. 무력입니다. 무력. 한 번 더 보세요.